예수님의 변화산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 변화산 기도에서처럼 산 위에서 기도하시는 것이 습관이셨습니다. 어제 새벽에 나누었던 열두 제자를 선택하기 위해서 기도했던 이 철야 기도 또한 산 위에서 드린 기도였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칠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시는 산에서 쉬시니. 아멘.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방문하시면 늘 습관에 따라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이 변화산 기도는 예수님의 산상기도, 산 위에서 기도했던 기도 중에서 이 사역의 변환점을 맞이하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기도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 사건을 세 복음서가 약간 다른 관점에서 설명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 이 사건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아멘. 마가복음 구 장 이 절 삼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한 번 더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아멘. 우리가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마태와 마가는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올라가신 목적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올라갔는데 거기서 이러이러한 사건들이 일어났더라라고 이 사건의 정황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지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셨고 제자들 앞에서 용모가 변화되고 예수님의 옷이 엄청나게 희어졌다라고 말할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신 목적이 바로 기도하기 위해서 올라가셨고, 그리고 기도할 때 그의 용모가 변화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누가는 변화산에서 일어난 이 모든 사건을 예수님의 기도와 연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지난주 새벽에 나누었던 예수님의 세례 기도 사건과 조금 비슷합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 기도할 때 초자연적인 사건이 일어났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 본문의 변화산 기도의 사건이 기도할 때 일어났다라고 지금 누가복음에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변화산 기도 중에 일어났던 이 사건이 세례 기도 중에 일어났던 기적과도 같은 부분이 또 있습니다. 바로 하늘로부터 나의 택한 아들이라고 말했던 하나님의 음성, 이 사건이 매우 유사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아멘. 이때 이 변화산에서 일어났던 기적은 매우 대단했어요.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고 옷이 휘어지고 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었어요. 이 모든 초자연적인 사건들이 예수님의 기도 응답으로 일어났음을 지금 누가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예수님의 변화산 기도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우리 네 가지 교훈을 함께 살펴보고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지기 원합니다. 이 예수님의 변화산 기도 사건은 바로 첫 번째로 무슨 의미가 우리 가운데 있냐면은 예수님은 구약의 목적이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변화산 기적에는 등장하는 이 모세와 엘리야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었어요. 모세는 누구예요? 바로 율법의 대표. 그리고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입니다. 성경에서 구약 전체를 말할 때 율법과 선지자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칠십인역이라는 번역에 따라서 성경을 구분하는데, 그래서 구약 성경을 다섯 개로 우리가 구분을 하죠. 모세오경, 역사서, 시가서, 그리고 대예언서, 소예언서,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분하는데, 원래 이 유대교 경전은 세 가지로 성경을 구분해요. 율법서, 예언서, 성문서 이렇게 구분을 하죠. 율법서는 모세오경이고 성문서는 시가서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리고 나머지 역사서, 대예언서, 소예언서를 그 유대교 경전에서 그냥 예언서라고 칭합니다. 그러니까 예언자가 기록했다는 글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유대교 경전을 이 히브리어로 타나크라고 말하는데, 이 율법을 토라, 예언서를 네비임, 그리고 성문서를 케투빔이라고 말하는데, 이 토라의 티읕, 그리고 네비임의 니은, 그리고 케투빔의 키역을 이제 합쳐가지고 거기에 이제 모음을 붙여서 타나크라고 이제 말하는 거죠. 그걸 이제 유대교의 경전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보면은 성문서는 좀 별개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 성문서는 어떤 역사적인 의미보다는 개인적인 신앙성장을 위한 글이기 때문에 어떤 성경의 역사성이라든지 예언의 성취, 메시아의 언약에 관한 어떤 권위를 부여할 때는 이 성문서를 빼고 율법서와 예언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서 율법과 선지자라고 말하는 것은 지금 뭘 말하느냐? 율법서와 예언서. 그러니까 성문서를 제외한 어떤 구약 성경, 그 유대교 경전의 어떤 권위를 의미할 때 율법과 선지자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변화산에서 보았던 모세와 엘리야가 누구입니까? 바로 율법서의 대표이고 예언자의 대표를 의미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구약을 대표하는 두 인물이 지금 이 변화산에서 갑자기 등장해서 예수님께 말을 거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일어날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메시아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죽으심으로 이 구원을 성취하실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무엇을 의미합니까? 지금 이 사건은 이 모세와 엘리야, 그러니까 이 구약을 대표하는 이 두 인물이 지금 그들의 사역을 예수님께 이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약의 모든 약속을 이제 십자가의 고난과 영광의 부활 사건으로 예수님께서 성취하실 것이다. 이제 그 구약의 모든 사건을 예수님이 이루실 것이다 라고 지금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이제 구약의 목적이시고 구약의 완성이시고 구약의 모든 예언을 성취하실 메시아라는 사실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사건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예수님의 변화산 기도 사건은 구약 시대를 마감하고 예수님께서 새 언약의 시대를 가져올 뿐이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구약의 절대적인 권위와 권세를 가진 이 모세와 엘리야도 제자들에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메시아를 안내하는 사역이 그들의 주 사역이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메시아가 오셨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실제로 예수님과 동시대를 살았던 이 세례 요한이 이어서 예수님의 사역을 시작함으로 인해서 이 메시아 시대를 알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메시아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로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아멘. 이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 의해서 결정되게끔 그 주도권이 넘어왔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돼요. 더 이상 구약의 모세와 엘리야의 말을 들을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 메시아 되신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선지자들이 오리라고 예언되었던 그 선지자가 이제 제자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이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기도하고 계신 것들을 기, 기도하고 계실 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는 것을 지금 그들이 보고 있는 것이에요. 사도행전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아멘. 모든 선지자가 말했던 그분이 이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럼 이제 예수님으로부터, 그의 말로부터 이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세 번째로 예수님의 변화산 기도의 사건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은 기도하는 가운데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후에 육체적인 부활할 때 얻게 될 그 영광의 예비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여 있게 될 그 영광을 기도하는 가운데 미리 맛보아 알게 된 것이지요. 이런 체험으로 인해서 예수님에게는 어떤 유익이 있었을까요? 바로 그 고난의 길을 더욱더 담대하게 갈 수 있는 힘을 부여받게 된 것이지요. 그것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아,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메시아의 사역이 맞구나, 확실하구나, 이런 일들이 있겠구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정한 영광의 그 면류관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지요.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변화산 사건의 기도 응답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산에서 내려오자마자 곧바로 예루살렘으로 가기를 굳게 결정하십니다. 이 사건이야말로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걸어오셨던 그 메시아적인 사명의 길을 더욱더 확고부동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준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변화산 기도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사건이, 사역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된 것이지요. 제자들에게도 그것들을 입증하게 되었고, 예수님 스스로도 아, 이런 영광이 있겠구나라는 것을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더 굳게 결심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변화산의 기도를 통하여서 예수님은 자신의 메시아적인 사명을 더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구약의 모든 예언의 성취가 이 자신의 십자가 죽음으로만 성취된다는 것을 더 정확하게 깨달은 것이지요. 결국 예수님의 변화산 기도는 메시아적 사명 완성의 길을 더욱 결정적으로 가게 만드는 열매를 가져온 것입니다. 예수님에게서 이 기도는 바로 하나님께서 정한 이 사명을 철두철미하게 감당하게 하는 원천적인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기도할 때 우리 사명을 더 확실하게 확인하고 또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예수님의 변화산 기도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의 기도가 제자들을 깨닫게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는, 나타나서 이 대화하는 모든 사건은 바로 예수님의 메시아라는 사실을 더 확실하게 만드는 아주 특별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제자들은 하나님의 이 구원 역사 속에서 예수님이 차지하는 아주 이 독보적인 위치에 대해서 전혀 감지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어떤 말을 합니까? 장막 셋을 지어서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지어놓고 여기서 함께 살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더욱 한심한 것은 이 말을 던진 시기입니다. 이 시기가 바로 모세와 엘리야가 떠나려는 시점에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구약의 대표자 두 명이 예수님께 왔고 이제는 그 모든 경주의 바톤이 예수님께 넘어갔음을 알렸고, 그래서 이제 우린 더 이상 할 일이 없어서 예수님께 이 모든 사역을 맡기고 이제 떠나려고 하는 그 시점에 이제쯤은 깨달아야 할 텐데 그제서야 이제 하는 말이 아, 잠깐만 기다려보라고, 장막 셋을 짓고 여기서 함께 살자고라고 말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무슨 의미예요? 베드로가 아직도 지금 상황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예수님이 야, 지금 이 모세와 엘리야가 지금 나랑 같은 수준의 레벨이 아니야. 난 클래스가 달라. 지금 내가 지금 오기로 한 그 메시아라고 그렇게 설명하기도 참 말할 수도 없는 사건이죠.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이 절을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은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아멘. 심지어 다른 제자들은 졸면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구름이 제자들을 덮고 하늘에서 그들에게 음성이 들렸습니다. 우리 삼십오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아멘.
삼십오 절 중반절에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이것은 우리 아까 서두에서 말한 것처럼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았을 때 들렸던 그 음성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오늘 변화산 기도 때 들었던 이 음성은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음성의 대상이 다릅니다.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지금 누구에게 하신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아니라 지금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나의 택한 그 아들이라고 말하면서 그 음성을 지금 제자들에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을 여전히 이 모세와 엘리야 수준에 놓고 생각하는 제자들의 잘못한, 잘못된 생각을 교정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이 예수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택한 메시아이니 이젠 너희가 모세와 엘리야 이 구약의 말을 들을 것이 아니라 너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의 말을 들어라 라고 하나님께서 제자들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들려주시는 음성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변화산 기도를 통하여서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가지고 있던 그 자신의 인식을, 그 인식의 차원을 변화시키셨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기도는 예수님께서 구약의 목적이며 새 언약의 새 시대를 가져올 분을 우리에게 확증하셨습니다. 또한 기도하는 가운데 부활의 영광을 맛보게 하셔서 십자가의 사명을 더욱 견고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변화산 기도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사역이 전환점을 맞이했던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 모든 사역을 기도로 이루시고 기도로 확인받고 기도로 미리 맛보아 경험하여 기도로 사람을 변화시켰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역사하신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함으로 우리 삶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시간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들은 말씀 기억하시면서 구약의 목적, 새 언약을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자신의 사명을 확인하셨던 예수님처럼 나에게 맡겨준 사명, 십자가 영광을 미리 맛보아 더 큰 확신 가운데 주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나에게 맡겨준 영혼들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주님 이름 부르시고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